백세 건강 텃밭농사 흙이 좋아요 이동원입니다. 네, 오늘은 흑마늘 꿀잼 만드는 네, 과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이 흑마늘이 건강에 네, 매우 좋지요. 일반 마늘보다 거의 한 십여 배 정도 효능이 높아요. 그만큼 흑마늘이 건강에 유용합니다. 흑마늘을 네, 먼저 믹서해 보겠습니다. 지금 흑마늘을 믹서하는 과정입니다. 흑마늘을 믹서하고 보겠습니다. 마늘만 믹서를 하니까 네, 믹서가 끈적끈적한 면이 있어 가지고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매실 네, 효소를 조금 넣겠습니다. 네, 소리가 부드럽습니다.
이제 믹서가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믹서를 한 것을 바로 꿀에 네, 넣어서 일 대 일로 네, 배합을 하겠습니다. 자, 섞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섞은 것을 바로 이제 이런 꿀이나 그 다음에 샐러드에 네, 묻혀서 드시면 됩니다. 여기에 식빵에 있는데 네, 식빵에다가 흑마늘 꿀잼을 네, 바릅니다. 흑마늘 꿀잼을 바릅니다. 네, 이렇게 발라가지고 네, 이렇게 발라가지고 네, 씌워서 씌워서 이렇게 해서 이제 네, 간식이나 식사 대용으로 네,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식빵에다 발랐죠. 그 다음에 이제 샐러드에 또 네, 발라서 네, 드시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샐러드에 네, 묻혀서 그러니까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게 아니라, 네, 적당히 한 스푼 내지 두 스푼 정도 적당히 발라서 이렇게 네, 묻혀서 네, 식사 대용으로 또 차 종류로 네, 끓여서 네, 커피 믹스처럼 차 종류로 끓여서 네, 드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식빵과 함께 네, 샐러드를 네, 이렇게 포크로 찍어서 네, 드시면 되겠습니다. 흑마늘이 네, 노화 방지와 그 다음에 체질 개선, 그 다음에 혈액순환, 이런 면으로 여러 면으로 네, 흑마늘이 유용합니다. 흑마늘 이렇게 만들어서 네, 맛있게 많이 드시고요. 건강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음식을 꼭 맛으로만 생각을 하고 네, 드시는데 저 개인적인 생각인지는 모르지만 네, 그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식은 맛도 중요하지만은 일단 골고루 영양이 들어있는 네, 그러한 식생활, 그러니까 편식이 아니라 맛은 좀 싱겁고 네, 텁텁하고 시고 네, 때로는 맵더라도 건강이 네, 우선돼야 바로 좋은 식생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 건강 백세 텃밭농사 슬기 좋아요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네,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